안녕하세요, 보우입니다. 오늘은 카오스 던전 전격 해부 시간입니다. 자, 사실 본인이 어떤 부적을 필요로 하는지 그리고 그 부적을 어디서 얻는지에 관해서는 너무 많은 분들이 업로드 해주시고 그리고 이런 사이트나 여러가지 정보가 많이 풀려 있어서 제가 다시 설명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보통 업로드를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모르실 만한 점에 대해서 가져왔습니다. 일단 저는 두 가지를 실험해서 가져왔는데요. 이게 <laughs> 실험 시간이 너무 길었어요. 그래서 실험 영상을 따로 업로드하기가 좀 그래서 제 결과를 가지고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자, 여기 보시면 기타란에 처치 경험치가 이렇게 붙어 있죠. 이게 뭔지 모르시는 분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이고, 자, 이 처치 경험치 같은 경우에는 이 캐릭터가 성장하기 위해서 이제 몬스터를 잡았을 때 경험치를 더 많이 주는 옵션이죠. 그런데 이 처치 경험치가 캐릭터 경험치뿐 아니라 석상 경험치에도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제가 한두 번 실험한 게 아니라 10바퀴, 20바퀴 이렇게 장비 바꿔가면서 같은 지도를 계속 돌려가면서 얻은 결과예요. 분명히 꽤 큰 차이가 난다는 점을 말씀드릴게요. 따라서 이 석상 경험치와 캐릭터 경험치를 모두 챙길 수 있는 처치 경험치 옵션 챙길 수 있다면 꼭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이건 얼마 전에도 다루었던 카오스 던전 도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저는 사실 그거는 일반 카드 기준으로만 설명을 드려서 많은 분들이 오해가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일단 보스 포탈이 열리자마자 보스를 잡는 경우와 포탈이 열려도 바로 안 들어가고 일단 맵에 남아있는 몬스터를 싸그리 잡고 보스를 잡는 경우, 석상 경험치는 당연히 뒤의 경우가 훨씬 많이 먹어요. 그런데 왜 보스를 바로 잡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떤 게 정답일까 라는 생각을 저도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정답은 카드에 따라 다르다입니다. 자, 일단 흰색인 일반 카오스 카드의 경우에는 창고에 넘치도록 쌓여가는 상황이에요. 이 카드는 그리고 애초에 카오스 경험치 양이 많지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거를 안 보고 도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여기 석상에 가보시면, 자, 6tier 마법 카드를 넣었을 때는 석상 경험치율이 100%, 6tier 일반 카드를 넣었을 경우에 50%밖에 안 돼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흰색인 일반 카드를 넣었을 때는 석상 경험치를 많이 못 먹는단 말이에요. 애초에 총량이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바로 보스로 직행해서 보스만 잡고 나와주시면 됩니다. 왜? 어차피 흰색 카드는 창고에 많이 쌓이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본인 레벨에 맞는 티어의 매직 혹은 희귀 카드를 도실 때라면 이게 주는 석상 경험치량이 많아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보스 포탈이 열리더라도 맵에 있는 몬스터를 먼저 싹 정리하고 보스를 잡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절대 실수하시면 안 되는 점이 보스를 먼저 잡고 나서 몹을 청소하면 안 돼요. 꼭 몹을 다 잡고 마지막에 보스를 잡아주세요. 왜냐하면 보스를 잡는 순간 그 카오스 카드에 대해 카오스 경험치 정산이 끝나버려요. 그러니까 보스를 잡고 나서 몹을 잡아봐야 석상 경험치에는 반영이 안 된다는 이야기죠. 그렇기 때문에 먼저 몹을 싹 잡은 후에 보스를 잡아야 됩니다. 그래야 정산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연금술 자판 때 있잖아요. 이게 사실상 놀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어떤 룬을 얻기 위해 돌리는 분들도 있겠지만 놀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놀고 있는 경우라면 이렇게 일반 카오스 카드를 합성해서 마법 카오스 카드를 얻는 걸 추천드릴게요. 일단 희귀 카드가 많아서 이걸 계속 전설 카드를 노리고서 합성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물론 희귀 카드도 많고 감정 주문서도 많고 루비도 많고 뭐 이런 상황이라면 상관이 없지만, 그렇지 않다면 일반 카오스 카드를 계속 합성해서 마법 카오스 카드로 업그레이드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석상 경험치 성장에 매우 큰 차이가 있어요. 일반 카오스 카드 합성의 경우는 100% 확률로 마법 카오스 카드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성 추천드릴게요. 단 합성 시 유의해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이 6tier 카오스 던전을 돌고 싶어요. 5tier는 싫어. 꼭 6tier를 돌아야 돼요. 그러면 일반 카오스 카드를 6짜리를 3장을 넣어야 합니다. 한 장이라도 6tier 아래의 카드가 합성에 섞인다면 결과물이 한 단계 아래 티어로 나오게 돼요. 즉 6, 6, 5로 섞어주나 6, 1, 1로 섞어주나 어차피 5tier의 마법 카드가 나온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사실상 6tier를 계속 돌아야 되는 상황이면 5tier도 석상 경험치를 많이 줍니다. 마법이라면요. 그래서 6tier 카드가 많지 않은 상황이다. 그러니까 본인의 티어에 맞는 카드가 많지 않은 상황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냥 611로 일반 카드를 합성해서 5tier 마법 카드를 얻으셔서 도는 방법도 추천을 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